자, 저희 한국팀이 <clears throat> 이제 아래 진영 US팀이고요. 이제 상대 진영 이제 타이완팀, 이제 위에 중국 진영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플님께서 이제 공중 선회 중이시네요. 자, 각 잡고 계십니다. 이제 상대 스테직이 타이완 소대가 지금 옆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저희 에반스님과 격추. 자, 잡나요? 아, 에반스님 파괴당했어요. 자, 메이플님께서 이제 상대 스테직이 잡아주시고요. 자, 상대가 지금 이제 공중전 붙었습니다. 자, 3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1인칭으로 보여드리면 어지러우니까. 자, 상대 지금 공격기가 안 보이는데 지금 독파 중이고요. 타이완 소대 저희 지금 한국 진영 에임 잡았네요. 아직 못 잡았습니다. 지금 상대 진영 에임 안 잡히고 있고요. 메이플님 어떻게 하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독파 중이네요. 근데 이거 독파를 너무 보다 보면 좀 편파 중계가 되니까. 자, 이제 잡혔나요? 자, 서로 쭉 빼네요. 자, 메이플님께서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tabletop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저희 이제 한국 소대와 타이완 소대가 지금 산에서 이제 대치전을 벌이고 있고요. 이 산을 기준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정해지는 겁니다. 이제 에코에 지금 이제 AA는 상대편 타이완이 먹었고요. 저희 편 gunship도 지금 나왔네요. 자, gunship 나왔고요. 자, 저희 편 공격기 메이플님 상대 지금 라브 지금 격파하고 계시죠. 자, 충분히 지원했고요. 이제 능동 켜지니까 뺐습니다. 저희 TGM 소대에 자, 위얼더 보트, 네, 보트님께서 위쪽 지원 중이십니다. 아, 공엘이랑 사람이랑 박아서 터진 건가요? 아니면 공엘이 지금 보트 공격이 터져서 터진 건가요? 지금 아, 의문사. 자, 지금 위에 알파 진영은 지켜냈고요. 이제 TGM 소대가 이제 위로 올라갈 장면이 보이네요. 지금 브라보는 타이완이랑 저편 한국이랑 지금 요게 지금 요거 이 장면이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위에가 먹히고 말고가 결정이 됩니다. 저희 한국 소대, 아, 한국 소대 지금 공격당해서 지금 졌네요. 자, 타이완 소대 지금 올라가고요. A1K 지금 위에 지금 옥상 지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보 상대로 지금 타이완 소대와 저희 한국 소대 지금 대치 중이고요. 한 번, 아, 잘렸습니다. 자, 지휘관이 지금 A1K님한테 브라보 먹으라고 지시를 내렸고요. 자, 싱한님. 자, 타이완 소대 격파되고 있고요. 자, 아기님 개인 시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파했고요. 자, 타이완 소대, 아, 타이완 소대 지금 공중 airdrop 하고 있어요. 자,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고, 야, 격추당했습니다. 격추당했고요. 피치백을 좋습니다. 자, 타이완팀. 자, 타이완팀 한 명과 저희 편 한국 소대 4명, 5명에서 자, 유카버 지금 지원 가고 있고요. 야, 좋습니다. 유카버로 잡아냈고요. 저희 편 이제 스텔스기. 자, 지금 공중전 중인가요? 자, 아직까지 상대 공중이 크게 보이는 점이 없네요. 자, 이제 저희 편 이제 아리노리스 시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리오리스.
자, 지금 상대 지금 저희 한 놈만 쏜다를 지금 픽업을 했고요. 아르헨타인이네요. 아르헨타인 픽업을 했고요. 자, 메이플님 지금 지원 갑니다. 메이플님 지금 자, 제이담 어떻게 보여줄 건가요? 야, 수직 기동. 예, 건진 건 없네요. 아직까지 기동만 하고 있는 상황. 상대 스텔스기와 공격기는 이제 격파된 상황이고요. 지금 마리노리스가 이제 밑에를 먹고 있고, 지금 상대 TGM 소대가 지금 알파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1대3, 1대3. 자, 좋습니다. 두 명 잡았고요. 부사수가 한 명, 사수가 한 명. 야, 한 명 놓쳤어요, 지금. 아쉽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이완 소대가 여기서 지금 두 명이 놓쳤거든요. 여기서 이제 지금 여기 한 명, 일단 저희 고속정 한 명, 이렇게 대치 상황이 벌어졌고요. 자, 저희 저 한국 소대인가요? 아, 타이완 소대네요. 타이완 소대가 지금 고속정을 잡기 위해 지원을 왔고요. 저희 편 고속정 빼봅니다. 당연히 빼고요. 자, 저희 편 메이플님, 야, 상대 공격기 지금 잡았나요? 고속정 잡았나요? 네, 못 잡았고요. 상대 스텔스, 지금 스텔스기 우리 에반스님, 자, 뒤를 계속 봐주고 계십니다. 자, 히드라. 와, 히드라를 쓰고 계시, 야, 상대 고속정을 잡아냈고요. 자, 메이플님, 자, 고속정 잡아냈습니다. 근데 저희 편 남은 지금 보병들이 잘해주면 이제 이번 판은 이제 완승으로 넘어갈 거였고요. 이제 지금 US 진영이 711티켓, 이제 차이나 진영이 690티켓이네요. 저희 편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자, 공엘 리트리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님. 이제 지금 잡을 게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그냥 계속해서 보병 잡아주고 계십니다. 히드라로. 자, 부사수는 로빈훈님. 자, 스텔스기 지금 상대 스텔스기, 야, 여기 지금 독파 붙었어요. 자, 잡나요? 잡나요? 자, 저희 에반스님, 한국 대표 에반스님, 근데 상대 타이완들과, 예, 공중 독파 좀, 야, 그 와중에 지금 하나가 격파가 됐어요. 지금, 아, 저희 메이플님이 지금 격파가 됐어요. 에반스님 지금 1대2 상황입니다. 자, 뒤가 잡히면 안 될 텐데 지금 뒤가 지금 잡히면, 아, 뒤가 지금 아슬아슬했죠 지금 이거. 자, 공중 회피 기동으로 지금 피하고, 아, 결국 상대 진영이 너무 깊숙이 들어간 게 지금 패배 원인이 된 것 같아요. 지금 격파당했고요. 집에 건십이나 이제 다 죽은 목숨이, 아, 어떡하죠 이거. 저희 수엘 도건님, 조셉TV네요. 아, 수성일기 마저 조셉TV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격파당했습니다. 저편 제공권이 먹힌 상황, 저편 공엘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봅시다. 아직까지 지금 평화롭네요. 아, 이제 상대 타이완팀의 스텔스기와 지금 공격기가 지금 날뛰고 있기 때문에 얼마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편 이제 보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병 대치전 일어났고 지금 타이완 팀의 두 명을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이죠. 저희 편 한 명 지금 다운, 상대 타이완도 한 명 다운됐습니다. 여기 지금 자, 내려가서 수색을 가죠. 자, 아직 한 명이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빠르게 찾아야지. 자, 요진영을 빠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야, 저 위에 지금 연막 깔고 지금 타이완 치사하게 지금, 야, 잘하고 있습니다. 야, 옆으로 빠졌고요. 자, 빠르게, 야, 아이고, 당했습니다. 자, 저희 지금 AA 지금 도건님 지금 아직 교란 중이시죠. 여기서 지금 상대 보병과 고병과 지금 대치 중이십니다. 저희 수리병이 지금 빠르게 붙고 있죠. 야, 수리병 빠르게 붙었습니다. 슈퍼셀님. 자, 넘어가고 이제 상대 스텔스기.
아직까지 저희 편 공격기가 안 나와 있고요. 아리노리스 TV로 지금 현재 상대 장비 지원해주는 것 같죠. 네, 보병 지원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 편 공격기 라바나 격파해주고요. 지금 장송 채팅창 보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채팅창을 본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는 겁니다. 자, 메이플님, 자, 가고 있어요. 야, 에임이 너무 완벽합니다. 지금 상대 스텔스기, 야, 격파했고요. 네, 상대 스텔스기 하나 남았네요. 자, 지금 저 스텔스기, 야, 격파됐습니다. 지금 스텔스기가 어떤 식으로 잡혔는지 지금 화면에 잡히진 않았는데 상대 스텔스기 격파됐고요. 자, 저희 편 공격기가 반격에 나설 때입니다. 자, 상대 보병 지금 히드라로 잡아주고 있고요. 자, 대기권 돌파했습니다. 현재 지금 잡을 화면이 맞게 없는데 지금 이게 맵이 맵이다만큼 잡아줄 화면이 얼마 없거든요. 이제 에코 진영 여기서 이제 라인 굳히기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기가 이제 되게 평지고 AA가 나오는 곳이거든요. 이제 AA가 나오는 곳인 만큼 이게 정말 중요한 지역인데 저희 편 지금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라인을 굳혀야지 여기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먹는다는 의미는 결국 A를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얘기고, 이제 대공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메이플님과 에반스님이 좀 더 편하게 상대 제공권의 돌파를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고요. 자, 저희 편 브라보 지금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온 K 급하게 지금 백업 가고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질이 안 좋은 점 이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채팅창을 안 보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지금 아프리카 내에서 지금 지원을 안 해주는 거라 아프리카 서버를 지금 제 거로 빼간 거라서 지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자, 에어본 K 지금 타이완 소대 지금 소탕하려고 올라왔고요. 자, 타이완 소대, 야, 더블 킬. 크, 좋습니다. 에어본 K. 자, 잘해주고 있고요. 자, 2명 잡았고 3명, 3명, 야, 3명 좋습니다. 혼자서 3명. 자, 저희 편 지금 지원 왔고요. 자, 타이완 소대 지금 박멸이 됐네요. 자, 그 와중에 TGM 지금 TGM이 알파 지역 지금 고속정으로 알파 지역을 지금 먹었고요. 자, 알파 브라보 지금 지킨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상대 스텔스기 저희 편 에반스가 쫓기고 있어요. 지금 스텔스기. 아, 격파. 이거 지금 못 본 거 같죠? 제가 이거 봤을 때는 지금 뒤늦게 상대 부하를 확인하고 지금 급하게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급하게 도망가고 있는 장면이고요. 상대 지금 타이완 소대 지금 에임에는 저희 편 지금 메이플님이 지금 잡히고 있네요. 아, 이거 뒤가 잡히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 좀 다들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뒤에 지금 상대 지금 메이플님 화면에는 상대 지금 공격기가 잡히지 않고 있고요. 지금 상대 타이완 소대는 지금 이제 공격기가 지금 에임에 잡히고 있거든요. 지금 요들의 지금 독파 신경전, 여기서 지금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저희 편 지상전에 이제 장비들이 어떤 식으로 될지 지금 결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메이플님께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계시고요. 지금 저희 편 타이완 소대와 이제 저희 편 한국 소대 메이플님께서 네, 독파하고 계십니다. 자, 여긴 좀 다소 지루해질 수 있으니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라인 구축에 들어갔거든요. 지금 상대 고속정과 상대 라브가 지금 이제 저희 편 고속정 좀 오고 있고요. 어설트 JJ. 자, 개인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 지금 구축에 성공한 것 같죠 지금. 야, 유카브 날라오고요. 타이완 소대 그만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완 소대. 자, 에코 지금 저희 한국팀이 먹었고요. 여기 지금 타이완 소대가 지금 델타 공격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브라보, 알파 지금 고속정 지금 혼자서 지금 여기에 지금 알파를 시간 끌어주고 있어요. 알파 진영들이 이제 더 올라가게 되면 다른 진영도 밀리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혼자서 시간 끌어주고 있는 장면이 보이고요. 지금 보병 로빈훈님께서 지금 혼자 지금 보병들 상대로 견제 중이십니다. 자, 잡았고요. 자, 저희 편 보병 엔트리님. 자, 상대 공병들을 지금 신속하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편 고속정이 빠르게 알파 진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보병들이 지금 힘을 써주는 상황이고요. 야, 지금 상대 고속정과 지금 우리 고속정 지금 TV전 붙었습니다. 자, 수리 지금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장면이 보이고요. 자, 저희 편 TV, 야, 아리노리스님께서 여기서 지금 TV 미사일을 지원을 해주셨고요. 결국 알파를 지켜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장병들만 저희 이제 한국 소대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로빈님께서 많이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자, 다시 넘어가서 메이플님, 자, 공중 지원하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화면 클릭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두 분에서 지금 서로 스텔스기가 격파가 되더라도 메이플님께서 시간을 끌어주시고 에반스님께서 부활을 하신 상태에서 계속해서 지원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메이플님께서 죽지 않고 플레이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상대 고속정이 여기서 지금 계속 TV를 지원해주는 것 같은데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죠. 자, 저희 편 지금 찰리 진영에서는 상대 타이완 소대가 지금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에코 지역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가 지금 상대 타이완이 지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메이플님과 에반스님이 공중전을 정말 잘하기 때문에 이제 AA로 상대 대공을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저희 편 한국팀이 여기, 타이완 팀 지금 저희 한국팀한테 육합으로 날려서 2명 잡았고요. 자, 보라님. 야, 근데 지금 보병만으로 지금 에코를 지금 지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에코가 뺏기면 안 되는 게 저희 메이플님과 에반스님이 공중전 약해져요. 그것 때문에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에코를 무슨 수를 써서 지키려는 상황이고요. 자, 에반스님 지금 혼자서 지금 들어와서, 야, 공중 2명 다 격파했어요 지금. 야, 화면에 지금 뒤늦게 잡혔지만 상대 공중 진영 2명 다 격파를 했습니다. 야, 1당 2 멋있고요. 자, 메이플님 지금 상대 보병들 지금 지원해주러 가고 있네요. 자, 라브 능동방어, 야, 뺍니다. 메이플님 빼고 있고요. 저희 이제 수송헬기 조셉팀이, 조셉님께서 이제 수송헬기로 건식 플레이를 지금 대신하고 계시네요. 야, 제공권은 진짜 저희 편 질 수가 없는 게 무조건 저희 편 에코를 먹기 때문에 도고님의 이제 에임이 정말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제 도고님 하나와 에반스님 이제 두 분에서만 이제 상대 제공권을 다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저희 편 제공권은 거의 저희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점은 이제 그 외 이제 거점들이 그 상대 보병들에 의해서 뺏기지만 않도록 계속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슬램인가요? 싶어네요. 아이고, 아쉽다. 너무 아쉬워요. 지금 저희 편 지금 아린 오리스 지금 여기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TV 미사일, 야, 빗나갔어요. 네, 너무 아쉽네요. 상대 수헬을 여기서 바로 끊어줄 수 있는 좋은 플레이가 될 수 있었는데 아직, 야, 메이플님 거기 수송헬기 잡았고 그 와중에 보트, 야, 보트도 잡아냅니다. 좋습니다. 저 보트가 지금 간이 AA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 와중에 저희 엔트리님, 자, 공격 헬기 잡고, 자, 옥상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공격하면 넘어갔고요. 자, 저희 건십 파괴된 건가요? 네, 파괴됐네요. 자, 저희 편 이제 타이완 팀이 여기서 계속해서 부활을 하고 있고요. 자, 상대 건십이 떴어요. 지금 상대 건십을 저희 편 에반스님께서 얼마나 잘 파괴를 해주시는지 따라서 저희 편 보병이 얼마나 좀 더 수월하게 잘 걸어나갈 수 있는지 결정이 되겠네요.
자, 상대 스텔스기가 떴어요. 지금 이제 도파 나갑니다. 자, 상대 스텔스기가 지금 현재 한 번씩 쓱 지나갔고요. 자, 메이플님 뭐하고 계시죠? 야! 메이플님이 지금 상대 스텔스 격파를 했고요. 지금 공격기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메이플님이 상대 공격을 잡아내고 있고요. 스텔스기가 지금 옆에서 도와주고 있네요. 좋습니다. 상대 제공권은 그냥 저희 편 AA와 저희 상대 이제 메이플님과 에반스님 듀오로 속수무책이고요. 자, 고속정 나오자마자 지금 메이플님한테 긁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 상대 고속정 지금 많이 화가 날만 하죠. 지금 빠르게 보병 지원을 가야 되는데 저 메이플님 하나한테 지금 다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에반스님께서 이제 레이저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주셨고요. 자, 한 대 격파합니다. 자, 이제 상대 남은 고속정 한 대. 자, 에반스님이 바로 가서 지원을 하고 계시네요. 자, 25mm 계속 긁어주고요. 다시 메이플님 차례가 오겠네요. 메이플님께서 공격을 하십니다. 자, 이게 공중 듀오거든요. 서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자, 좋습니다. 상대 고속정 아무것도 못하고 파괴되고요. 저희 편 고속정 지금 이제 G를 굳히기 들어갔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는 TGM 여기 지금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아, 유카브 저희 편 보병 2명이나 죽었네요. 아쉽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장비 파괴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희망이 있고요. 저희 편 이제 브라보와 지금 이제 찰리 진영, 지금 저희 편 찰리 진영 여기 지금 굳히기 들어갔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점을 두셔야 되는 게 점령지 사이와 산 위에서 지금 현재 보병전이 일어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누가 지키냐에 따라서 이제 찰리와 브라보의 결정 우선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자, 저희 편 보병들이 이제 앞서 나가는 것 같죠, 지금. 자, 상대 타이완 지금 여기 지금 3명 지금 숨어서 지금 숨어 있는 건가요? 아, 아니네요. 지금 여기 있는 제공권을 지금 여기서 지금 이글라로 제공권을 견제하고 있는 장면이 보이고요. 지금 상대 지금 조셉TV 계속해서 이글라 공격에 지금 속수무책으로 회피 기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좋은 플레이고요. 자, 저희 편 이제 TGM 소대와 NssK 소대가 지금 알파 진영을 지금 둘이서 지금 공격에 나섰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공엘이 나오는 곳이라서 엔트리님의 공엘 플레이를 요 진영을 먹어줘야지 공엘 플레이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자, 좋은 플레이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 좋아요. 자, 저희 편 공격 헬기 지금 또 아직 있죠. 지금 공격 있고 지금 이제 제공권 어떻게 됐나요? 제공권 에반스님 살아계신데 메이플님 어디 가셨나요? 메이플님. 아, 메이플님이 그 와중에 잡히셨네요. 지금 현재 에반스님께서는 저희 메이플님이 나오기 전까지 저희 편 이제 여기 gunship이 있는 곳이거든요. gunship이 있는 곳에서 네, 버티고 있는 장면이 나오네요. 이제 게임이 끝나갑니다. 저희 한국 소대, 한국 US팀 진영, 파란 진영 449티켓이고요. 이제 타이완 진영 7티켓, 5티켓, 중국 진영입니다. 자, 상대 공격기 뭐라도 좀 해보려고 하는데 게임이 끝났습니다. 자, 한국팀이 448티켓으로 압승을 거뒀네요.